진짜 개판이구나, 개판. Oh my God. 여긴 롯데월드 마트가 많더라. 그래서 장 한번 보겠어라. 다 마트여라. 여긴 고급져라. 시장이 있는데 마트 가겠어라. 와, 송파가 살만하구나. 스케일이 크네, 마포보다. <laughs> 비교, 비교. 자취용품 사야지. 이거. 이것도 사. 누가 이렇게 미친 듯이 줘? 뭐야, 이 새끼들이 더 많네? 아, 근데 너무 많아. 무거워서 안 되겠어. 끌어, 끌어. 누구니? 너무 비싼데, 근데? 저렴한 거 하나 먹어줘야지. 때는 말이야, 이런 거 100원 주고 맨날 먹었어. 쪽쪽 빨고 아폴로.
그렇다. 마트 미션을 가뿐히 해내고 나를 돋보일 서타일 변신이 남았다. 정신 차려. 정신을 차리고 쇼핑을 했지만 하나를 사면 깔맞춤을 하기에 돈 아껴쓰기 가고스와 패션 가고스가 양대립 산맥을 겨루다 정상회담에 올라 양말로 타협을 받다는 아름다운 일기 있어. 패션은 포기해도 능금은 포기 못한다는 안도함에게 동기화가 안돼 수작업으로 한땀 한땀 사진을 업로드하다 기절하겠다는 능금 하나를 사면 줄줄이 새끼쳐야 하는 바람에 돈지랄이. 하지만 사과 매장에서 이것들을 갖기 위한 동기와 여행자금을 모으자는 경제성장을 이루고 온다. 이번 연도 아이폰은 미국에서 사고 싶었지만 물 건너갔고 우선 줄에서 벗어나 에어팟 먼저 구매하기로 한다.
큰맘 먹고 나도 살 거야. 나도 블루투스 에어팟. 오.
거에 관심이 많아서 연출이나 그런 같이 한번
괜찮네. 나 요 머리 괜찮다, 요 머리. 오. 나도 저 스타일 간다. 나도 저 스타일 가. 어? 제니도 요 머리 했네? 유행인가벼. 나도 이렇게 진검이 가야지. 있어, 있어. 안녕하세요.
1년에 한 번씩 내 머리를 담당하는 디자이너 쟤를 찾았다. 작년에도 왔던 곳.
그리고 1년 후 와보니 식구가 하나 더 늘어있었다.
알았어, 윤채. 손가락 그만 빨고.
윤채.
엄마, 아빠도 해봐. 아빠.
양빌 산다고? 이건 원래 양빌 하는 것처럼 하는 거야.
아쉽네. 약을 더 샀어야 됐네. 아, 이거 색깔이 너무 80년대. 한 번 더 출근하지 뭐.
당신도 나오는 거야?
집에 가기 전 마포고시원에 같이 있었던 친구에게 들렸는데
야, 더 비싸.
잠자고 있던 무의식의 알렌씨가 깨어난다. 내가 누굴 버리고 온 거지?
완전 사이버 세계 사람이 됐네.
헤어를 바꾸니 나의 자신감과 열정이 뿜뿜.
나는 백지수표, 줄여서 백수녀. 내 머릿속 백지 같은 내 무엇이든 그리지. 백지수표의 어원을 잊어선 안 돼. 언젠가 코로나가 종식되면 갈 꿈을 위해서 발리로 1차로 찍은 다음에 유럽을 가고 여기까지 가기가 힘드네. 암튼 돈은 많이 모아야 돼. 악랄하게 벌겠어.
값어치를 늘리기 위해선 나의 PR이 중요하다. 귀찮아 밀어놨던 인터뷰도 나간다.
거의 다 뛰셨나요?
저요? 삐그덕거려요?
네.
약간 다리가 아파갖고.
오래 와서 쉬셨으면 또 저희가 아니, 저 짬뽕탕이라도 하나.
뭐 해주게요?
<laughs> 그냥 자기 일상 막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건 나는 우리는 이렇게 다.
이렇게 인터뷰 스케줄 소화.
부어 1번.
평소에 관심이 많았던 해외 구매 대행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알아보기로 했다.
한국에만 있을 수 없으니까 돈 벌 수 있는 부업 해외 구매 대행을 해보는 거야.
안녕하세요. 진열무입니다. 해외 구매 대행 사업의 모든 과정을.
강의 선별 기준은 강사님이 잘생겼냐 아니냐.
연락해보자. 나도 이거 어떻게 들어야 돼?
오프라인 강의와 온라인 강의를 진행한다 하여 무작정 이메일과 인스타로 대시했다. I'm head 핑뱅. 그리고 연락이 오기를 기다렸다.
돈 있는 돈 다 벌어. 있는 돈 싹쓸이 해야지. 나도 있는 돈 다 싹쓸이. 내 몸값 키우기. 방송, 아프리카, 라방, 광고도 해야지. 광고도. 돈을 더 모아야 되는데. 고시원 치워. 아, 유튜브 씨. 시간이 씨. 안녕하셔라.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포기하는 방구석이 나그네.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포기하는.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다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포기하는. 우리 백지장 무. 더 넓은 땅덩어리로 떠날 거야. 닭돈하자 닭돈! 벌리자.
외톨이 화가 나서 벌떡 일어나더니 야, 너 때문이야!
와, 호랑이 임금님이 나한테도 초대장을 보냈네.
어떡하지? 너무 늦겠다. 빨리 가야 되겠어. 하면서 달려왔어요. 뚱뚱이와 뚱뚱이와 홀쭉이가 길 모퉁이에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엄마 사랑해요. 친구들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갑시다. 네.
수업은 신기해서 넋을 잃고 본 것 같다. 선생님이 나이가 있으셔 더욱 신기했다. 하지만 한 번 가고 못 갔다. 아침에 못 일어나서.
저희 구매하시면 2층에서 커스텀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거든요.
촬영해도 돼요?
아, 네,
네.
아니요, 영어로 되어 있는 건 영어만 쓸 수 있고요.
그냥 그럼 사인펜으로만 해도 붓으로 굳이 안 해도 된다는 거죠?
그쵸, 붓으로 하면 좀 더 번짐이 있겠죠? 이게 보세요. 촘촘하게 하는 것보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게 편하거든요.
위에서 아래로.
너무 많이 나간다 싶으면 안 되니까 끝을 보면서,
끝.
네, 그런 식으로 계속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한 번에 이렇게 그냥 자포자기 하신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니, 신경 써서 하실 수 있게 제가 도움을 드렸는데 그냥 칠하셨네요?
이게 인내가 필요하구나. 되게 꼼꼼해야겠구나, 사람이. 나는 이게 좀 적성이 안 맞는 걸 알았어요.
확실한 거는 제가 고객님 손보다 좀 낫네요. 고객님이 망쳐도
응, 뭐 괜찮아, 망쳐도.
저렴하니까 굳이 뭐 마음 안 써도 되긴 하죠. 가격 자체가 이제 저렴하니까. 오늘 무언가를 끝내셨네요.
오늘 컨텐츠 하나 제작.
<laughs>
<laughs> 여기까지 할래요.
네, 고생하셨어요.
힘들어서 못하겠어.
근데 백지수표 이 뜻은 뭐예요?
유튜버 이름이에요. 유튜버.
아, 백지수표의 <laughs> 유튜버시구나. 아.
<laughs> 이왕이면 구독해주세요.
네, 어떤 거 하세요? 그럼 이렇게 아트 하시는 거?
아니요, 아니요. 그냥 30대 뭐 백수 일기.
그래서 백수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시네? 그래서 백수예요. 그래서. 근데 백지수표처럼 좀 돈도 벌어보자는 의미도 있고.
그
그래서 백지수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반스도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laughs>
닉네임은 전 딘 했다가 욕먹을까 딤으로 했던.
땜 아니요, 땜?
아, 딤입니다, 딤.
<laughs> 잘 봤어요, 님.
네. 태그 걸어주세요. 딤 파워.
아, 딤사원.
네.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신발을 사러 온 건지 마음에 콩밭새가 있던 건지 이곳에 3시간을 뻐기고 왔다고 한다. 턱에 뭐 숨겨놓고 다니냐는 이중턱을 원턱으로 만들기 위해 상담을 받으러 갔다. 목과 턱에 경계선이 없는 두텁지대.
확실히 여기에는 지방이 있네요.
쓰시는데 다.
전체적으로 좀 처지신 게 불만이신데 제가 여기는 좀 지방을 좀 빼고 여기는 지방을 좀 빼는 게 좋을 것 같고 36인데 피부 잘 쭉쭉
<laughs> 어, 어, 아,
없어요.
늘어나는 피부?
응.
그죠? 다, 그러니까 특히 여기보다는 여기 흡입이 필요하고.
마음이 이상했다. 지방흡입을 해서 떠나보내야 한다고 하니 이중턱이 미웠지만 귀여움도 한 담당을 했고 턱이냐 목이냐 싸움도 많았지만 30년을 같이 산 정도 있는데 없앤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짠해졌다. 이렇게 나약하게 먹으면 안 되는데. 그래서 당분간은 다른 조치를 취하기로 한다.
Cheers.
다이어트보단 지방이들과 동거동락하며 질릴 대로 질려서 정을 떼버리자는 계획으로. 그러면 그때 살을 보내기로. 잠시 조금 더 귀여워지는 건데 뭘. 뚱뚱이와 임무 착수 들어간다.
이가 없냐 이렇게.
밥은 굶어도 이건 놓치면 안 되잖아.
심각한 건 지방이들에게 좋지 않아 즐거운 마음으로 편하고 후덕하게.
욕은 나중에 먹고 밥부터 먹자.
이 맛에 살지.
운동회 때
저 질환이었나 이런 생각.
이런 그 요실금 같은 오기도 하고요. 또는 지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요실금의 경우에는 사실
이 사막의 진.
이거라도 먹지. 뭐야, 조리해서 먹는 거였어? 환장하겠네. 아니 왜 이거 조리해서. 아 미쳐버리겠네. 내가 제일 싫어하는 조리. 아, 빨리 만들어. 상한 맛이 나는데 설마 상한 건 아니겠지?